안녕하세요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, 포장용품 두 배 랜박에 관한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. 그리고 되게 귀엽죠? <laughs> 어쨌든 어, 두 배의 랜박을 진행할 예정이고요. 이렇게 어, 기간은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어요. 기간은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고 어, 그렇게 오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오래 하지는 않을 거고 제가 두 배로 푸짐하게 넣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랜박을 진행하게 되었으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은 제가 여기 카톡 아이디를 적어드릴게요. 요거 뒤에 거만 숫자고 짠! <laughs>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카톡 아이디는 댓글에도 있으니까 두 배 랜박 구매 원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어, 여기로 알, 여기로 말씀을 해주시면 되는데 두 배 랜박은 대신 입금일을 제가 이 일 정도 드릴게요. 짠! <laughs> 이 일 안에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많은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계속 신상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신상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또 왕창 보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모두 안녕!